안녕하세요. 농사도정보다입니다. 오늘이 칠월 이십사일입니다. 오늘도 제가 오이 한 포기 오십 개 이상 따는 거 알려드릴게요. 보시면은 제 같은 경우는 줄을 엄청나게 묶어 놨습니다. 한번 보세요. 엄청나게 뭐 엄청나게 많이 묶어 놨습니다. 상상 초월할 정도로 줄을 묶어 놨습니다. 줄을 많이 묶어야 돼요. 줄을 오늘도 아침에 줄을 의자까지 대가 줄을 줄 묶었거든요. 줄을 많이 묶으면은 오이는 많이 따요. 마디마디마다 묶어야 돼요. 마디마디마다 엄청나게. 제가 여기 보시면 의자 올라가거든요. 의자 올라가 여기까지 왔거든요. 이것도 지금 오늘 아침에 제가 줄을 한 개, 두 개 묶고, 거의 제 같은 경우 오이, 오이 관리하는 게 거의 매일 관리해요. 진짜 바쁘면은 뭐 못 올 때 있는데 최소한 이틀에 한 번 오고 일주일에 한 다섯, 여섯 번 옵니다. 이게 줄을 매일 묶어야 될 이유가 뭐냐면, 매일 묶어주면은 잎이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잎이 통풍이 잘 되게 합니다. 오면서 제가 잎을 다 손댑니다. 겹치는 부분이 있으면은 다 안 겹쳐져 줍니다. 이 사이사이로 묶어주면 사이사이로 통풍이 잘 됩니다. 이게 엄청 중요합니다. 이렇게 해야지 오이 오십 개 따요. 왜 그러냐면 이렇게 하면은 오이에 무슨 흰가루도 덜 걸리고요, 노균병도 덜 걸리고요, 오이 자체가 생육 활동을 엄청나게 잘합니다. 엄청나게 잘해요. 한번 오이 열려있는 거 보세요. 지금 어제 제가 아, 아래 샬레 보니까 지금 오이 열려있는 게 백 개가 넘어요. 백삼십 개 가까이 됩니다. 지금 오이 제가 땄는 게 백 개 이상 땄거든요. 지금 또 딸락하면은 열 몇 개 땁니다. 따는데 오늘은 뭐 오이 안 땁니다. 제가 이거, 이거 한번 보여줄까요? 여기 한 포기가 쭉 올라왔거든요. 올라와가지고 저 오이 수확 엄청 많이 했습니다. 여기 수확해 먹었거든요. 요 원주기 수확했는데 아들 순에서 또 오이 또 나오죠. 아들 순 요 한 개 나오는데 요 위에 또 나오죠. 근데 요 원주기가 또 올라갔는데 그 다음 칸에 아들 순에서 또 오이가 또 한 개, 두 개 또 나왔죠. 근데 요 세 개까지 나왔죠. 요 뒤에 또 되면 또, 또 생깁니다. 그럼 아들 순에서 벌써 따는 게 요 뒤에 두 개, 이러면 네 개죠. 그럼 여섯 개죠. 현재 보이는 게. 그러면 계속 따요. 요 아들 순에서 또 이마에 컸죠. 일곱 개죠.
여기 아들순 또 따요. 근데 재밌는 거는 여기 가면 여기 아들순 또 나와요. 이 줄기가 제일 위에 올라가 가지고 따는 게 여기 열려 있는 게 보시면 한 개, 두 개, 여기 뒤에 세 개, 여기 네 개, 여기 다섯 개, 여기 여섯 개, 일곱 개, 저 뒤에 여덟 개, 아홉 개, 계속 저까지 계속 갑니다. 그게 마디마디만 묶어 주셔야지 오이가 생육 활동을 잘하기 때문에 오이를 많이 따요. 그리고 밑거름도 많이 들어가야 돼요. 밑거름을 혹시 내년에 텃밭 하실 분들은 내년에 오월 달이라든지 사월 말에 오이 모종 심을 것 같으면 올해요. 원래 십일월 달에 퇴비 마애가 땅을 만들어야 돼요. 호미로 계속 마이매가 흙하고 많이 섞어줘. 두둑은 한 삼십 센티미터 하면 더 좋고요. 폭은 일 미터 하면 더 좋습니다. 그래가 흙하고 골고루 섞어 가지고요. 오이 모종은 내년에 심으시면 오이는 많이 따요. 한 개 딸 때마다 잎은 따주고요. 그리고 요 나중에 새로 나온 잎은 따면 안 됩니다. 새로 나온 잎을 따보면 야들이 빨리 노화가 됩니다. 빨리 노화가 되면은 오이가 원줄기가 많이 못 가고요. 아들순도 안 나옵니다. 요런 작은 잎들은 나오는 건 다 키워야 돼요. 요, 요런 작은 잎들요. 오이 한번 따고 오이 한번 땄거든요. 저도 따고요. 요거 잘라주거든요. 근데 요런 새로 나는 잎들은 잘라주면 안 됩니다. 제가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묶어주고 안 묶어주고 차이가 얼마나 크냐면, 요게 같은, 저는 오이, 오이를 일 년에 두 번 하거든요. 오월 초에 모종을 한번 심고 유월 초에 제가 또 씨앗을 뿌립니다. 요거 씨앗 뿌리는 오이인데 요거는 지주대도 안 받고 거의 별로 안 묶어줬어요. 안 묶어줬는데 지금 야는 보니까 아직까지도 요 밑에 못 따고 있어요. 못 따고 있고 가늘게 자라요. 가늘게. 힘도 없고요. 근데 요거는 지금 같은 유월 초순에 제가 씨앗을 뿌렸거든요. 근데 다 묶어줬거든요. 다 묶어줬는데 벌써 아들순에서도 다 따먹었어요. 아들순에도 지금 열려있는 게 한 개, 요게 보시면 요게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거든요. 원줄기에서는 제가 여기 벌써 따먹었는 게 보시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개 따먹었어요. 따먹고도 원줄기에서 나오는 게 지금 보시면 여우에 커요. 오이도 여기 한 개, 두 개, 여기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이렇게 계속 키웁니다. 그만큼 마디마디마다 많이 묶어 주셔야 돼요.
그 마디를 또 절간을 짧게 키워야 돼요. 여기 절간 길이가 길면은 오이는 수확을 또 반밖에 못해요. 이렇게 길면은. 그러니까 비료라든지 이런 거 뿌리면 절간이 길어져요. 비료 뿌리면 안 좋아요. 요소비는 복합 뿌리면은 오이 수확을 많이 못해요. 유박 같은 거, 어분 유박 같은 거 있죠. 그런 거 좀 웃거름 뿌려주시고, 그 밑거름을 전년도에 하면 제일 좋아요. 늦어도, 안녕하세요. 늦어도 삼월 달에는 넣어줘야 돼요. 삼월 달 넣어주면은 전년도보다는 열매는 또 따는 게 양이 적어요. 십일월 달에 여주면은 칠십, 팔십 개 따면 삼월 달에 여주면은 한 오십 개밖에 못 따요. 사오십 개 정도요. 만약에 밑거름이 더 많으면은, 더 많이 있으면은 또 백 개도 땁니다. 백 개도 충분히 따요. 이렇게 어자, 이렇게 만들면요. 물은 오이는 아침에 뭐 다섯 시든 여섯 시든 일곱 시든 이렇게 물을 비가 안 올 때는 한, 한 포기 일, 이 이상 줘야 됩니다. 오이 여는 거 보세요. 엄청나게 합니다. 이런 건 한 삼 일 하면 다 따요. 그 잎을 아까 전에 한번 말씀드렸지만 잎을 다 겹치는 거는 다 안 겹치도록 다 해줘야 돼요. 사이사이에 통풍이 다 되도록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오늘 또 제가 오이 한 포기에 한 오십 개 이상 따는 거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멀칭은 안 하는 게 수확은 더 많이 합니다. 멀칭하면은 비닐이 뜨겁기 때문에 오이는 천거성이거든요. 그러면 생육 활동하는데 좀 마이너스 요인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 요즘, 요즘 같은 경우 한, 한 이틀 하면 하면요, 오이 기본 열 개씩은 따요. 열 개 더 따는 날도 있고요. 많이 따는 따는 뭐 열다섯 개도 땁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따도 되거든요. 이런 거 따면은 안 따서 그런데, 한 개, 요 뒤에 두 개요. 여기 세 개, 여기 네 개, 다섯 개, 여기 여섯 개, 일곱 개, 여기 저 뒤에, 요거는 뒤에가 있어요. 일곱 개죠. 여기 여덟, 아홉 개.
여기 큰 거 있죠. 열 개. 제 토요일날 오이 수확했거든요. 이틀 만인데 벌써 열 개죠. 열한 개죠. 열한 개. 여기 열두 개, 열세 개, 열네 개, 여기 열다섯 개요. 지금 이틀 만에 딸 수 있는 게 열다섯 개입니다. 제가 토요일날 땄거든요. 오늘 월요일날 아침이다. 이렇게 보름 동안 따면은 지금 가면 갈수록 오히려 더 많이 열어요. 순이 더 많이 나가기 때문에요. 그 이래 따면 한 달에 따는 게 요 한 두 평 정도 될란가요? 두 평 정도 될 수도 있고 두 평 안 됩니다. 제가 높이를 높여놔서 그렇죠. 근데 여기 오이 따는 게 한 달에 따는 게 이백 개 따요. 이백 개. 그 오이 제가 요래 심어 가지고 거의 유월 달부터 따먹고요. 육, 칠, 팔, 구월 달까지 따면요, 오이가 한 칠, 팔백 개로 따요. 오백 개도 훨씬 더 땁니다. 혹시 뭐 냉년이나 텃밭 하신 분들 오이 수확 좀 많이 하고 싶으시면은 저처럼 요래 보시면은 오이 수확은 좀 많이 합니다. 매일 매일 끈 묶어야 됩니다. 매일. 그러니까 전년조에 퇴비하시고요. 퇴비가 흙하고 섞어주고 토양을 흙하고 깊이를 한 이십, 삼십 센티미터 많이 섞어줘야 됩니다. 두둑을 좀 높여 할수록 좋고요. 그래가지고 비누로 깔지 말고요. 저 같은 경우 보시면 풀 같은 거 잘라가 막 덮어놨거든요. 요거를 덮어주면 오히려 생육할 때는 도움됩니다. 많이 수확 많이 합니다. 오늘 또 제가 오이 잘 키우는 방법, 수확 많이 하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요렇게 한번 해보세요. 엄청나게 많이 합니다.